자, 이번엔 그리스 미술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집트 미술 어땠나요? 이집트 미술은 아주 기괴하게 생겼었죠. 아주 강력한 법칙이 있어요. 마치 그림은 꼭 이렇게 그려야만 한다라는 공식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그림을 그렸었죠. 이러한 그림의 형태가 다시 그리스 미술로 넘어오는데, 그리스 미술에서 그냥 계승한 건 아니고요. 거기서 어떤 변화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 변화들을 그리스 미술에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곰브리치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쩌면 이집트 조상의 것보다 설득력이 덜하더라도 옛날 방식을 그대로 따르지 않고 자신의 방법을 찾아가기로 결심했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그리스인들은 이집트의 그림을 가져가서 쓰기는 했지만 그것들을 자신의 방법대로 다시 변형해서 사용했다는 어, 이야기겠죠. 자, 그럴 수 있었던 이유는 뭘까요? 자, 그리스는 어, 이집트와는 달리 어떤 통치자의 영향을 받지 않는 구조로 되어 있었고 최초의 민주주의 국가였어요. 그리고 바다를 가까이 두고 있어서 무역을 통해서 많은 교류가 있었었고, 또 이, 이때의 사람들은 전통의 의문을 좀 제기하고 편견 없이 대상의 본질을 탐구하기 시작했던 시기였기 때문에 이런 그림에 대한 그 법칙에서 조금 벗어날 수 있었겠죠. 자, 그럼 그림 한번 볼까요? 초기 그리스 미술입니다. 화병에 두 개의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요. 자, 얼뜻 보면 이집트 미술과 비슷하게 생겼어요. 자, 첫 번째 그림, 장기를 두고 있는 아킬레스와 아이아스라는 어, 제목의 그림인데요. 이 그림을 한번 보면 어떤가요? 어, 이집트 미술처럼 측면으로 그려져 있어요. 또 눈을 자세히 보면 눈은 또 이집트 미술처럼 정면에 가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게 뭐가 있나요? 머리가 장기판을 향해 있어요. 그러니까 멀리서 보면 마치 시선이 장기판을 두고 있는 것처럼 이집트 미술보다 조금 더 부드러운 표현이 가미되기 시작했던 거죠. 또 발 모양을 한번 볼까요? 이집트의 미술은 아주 경직되어 있는 한 방향의 발로 곧게 되어 있는 반면 초기 그리스 미술에서의 사람의 발은 한쪽 발을 뒤로 살짝 밀어넣고 발 뒤꿈치가 들려있는 형태로 조금 더 자연스러워졌죠. 자, 오른쪽에 있는 전사의 작별이라는 그림도 보면 그동안에 없었던 아주 독특한 장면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발을 한번 볼까요? 이집트 미술에는 없었던 정면의 발 모양, 심지어 무릎과 발의 모양은 또 발가락 다섯 개를 정확하게 그려놓을 만큼 이집트 미술에서는 조금은 벗어난 조금 더 자연스러운 형태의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옆에 있는 방패도 한번 볼까요? 방패는 정면으로 돌렸을 때 많은 정보를 보여줄 수 있는데, 이때의 방패는 옆으로 비스듬하게 세워놓은 방패 형태로 그려넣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이집트 미술을 탑재하긴 했지만 그것들을 자신이, 자신들이 연구해서 조금 더 자연스럽게 그림을 변형시켰다는 모습을 우리는 이 두 그림에서 볼 수 있어요. 조각상도 한번 볼까요? 두 형제상이라는 조각상을 보면 어, 여전히 뻣뻣하고 로봇처럼 그리긴 했어도 근육들이 조금씩 살아났고, 또 발을 한 발을 뒤로 이렇게 밀어넣거나 한 발을 앞으로 내딛는 형태의 조금 더 자연스러운 조각상들을 만들어내기 시작했죠. 이러한 작은 변화들은 그리스 미술이 진전이 되면서 아주 비약적으로 발전을 하는데요. 같은 시대의 미술이라고 하기에는 퀄리티가 너무 차이가 나죠. 하늘을 이고 있는 헤라클레스라는 작품을 보면 어깨, 엉덩이가 아주 볼록하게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표현되어 있는 게 보이죠. 물론 어, 이 그림도 보면 이집트 미술의 영향을 가지고 있어요. 자, 측면을 보고 있고 몸은 정면으로 돌아서 있고. 자, 그리고 저 여인의 옷주름을 보세요. 너무 자연스럽지 않나요? 놀라운 건 옷주름 뒤에 감춰진 무릎의 실루엣까지 아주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 미술이 조금씩 발전하면서 인체와 옷주름, 자연스러움이 더 강력해졌고 정면과 측면 뿐만 아니라 역동적인 자세까지 구현이 가능할 정도로 기술적으로 발전했다라는 걸 우리는 볼 수 있어요. 그리스 미술 후기는 헬레니즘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 헬레니즘 미술로 들어오면 훨씬 더 거칠고 격렬해지고요. 근육 살아있는 거 보이세요? 너무 사실적으로 표현할 수 있을 만큼 기술의 영역이 넓어지고 수준도 높아졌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헬레니즘의 그림들은 이후 르네상스에도 영향을 많이 주고 있는데요. 사실적인 표현이었기 때문에 후세에도 영향을 많이 받고 계승을 받았던 작품들이기도 하지요. 이때 되면 약간 이런 생각도 들어요. 어떤 주술적이나 의미 있는 그런 종교적인 의미에서의 조각이 아니고 기술 자체에 집중해서 예술활동을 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림이나 조각, 예술품의 수준이 굉장히 높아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스 미술은 양식에서 벗어나서 상식으로 전환됐던 전환점이기도 해요. 그래서 어떤 법칙이나 양식이 아니고 관찰과 표현에 더 적극적이었고 인체를 이상적으로 표현한 것은 물론 다양한 동작과 표정, 생동감까지 불어넣었던 시기가 이 그리스 미술과 헬레니즘 미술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스 미술에서 중요한 건 이상적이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이들은 신이나 영웅들을 조각하거나 만들어야 했기 때문에 굉장히 이상적인 비례와 비율을 가지고 있어야 했거든요. 그러니까 현존하는 사람들의 신체를 그린 게 아니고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하는 신체들을 모아서 집약해서 구조를 만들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리얼리티는 조금 떨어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것이 그리스 미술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겠습니다.